안녕하세요, 문별초탱입니다. 제가 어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돌아왔죠. 네, 마인크래프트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저는 서버, 아, 아이고 잠시만요. 네, 저는 서, 이거는 진판으로 나온 영 점 십사 점 영이에요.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. 제, 제 스킨은 이렇게 있고요. 음, 달라진 게 있는데 <coughs> 어딨지? 있다. 이게 슬라임 블록 생겼어요. 소리 되게 이상하다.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요. 제가 아직 마크 초보인데 네, 동생이 게임을 많이 해서 가르쳐줬습니다. 대충 이렇게 설치해볼게요. 이렇게 갈 때 되게 느려요. 그리고 한번 점프를 해볼게요. 이 정도에서 헛. 방방 같아요. 헛. 네, 제가 이번에 해볼 거는 지옥 갈 거예요. 지옥. 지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가? 네, 이거네요. 이거 맞나? 맞겠죠? 되게. 네. 네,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아마도 이렇게였나? 이렇게였다. 이제 여기다가 라이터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약간 기억이 안 나는데. 어. 어머, 어머, 이게 아니구나. 이게 아니면 요거였던 것 같아.
됐다. 지옥문이 완성됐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들어왔어요. 이렇게. 어, 무서워. 저 이거 그 동굴 발견했었는데 주민마을 거기서 주민마을 뭐더라? 주민마을에 지옥 설치해가지고 갔는데 그 동굴 발견했어요. 그래서 그 가람, 가람이가 그게 되게 어, 발견하기 쉽지 않은 거라 했는데 정말인가요? 이렇게 한번 날아다녀 볼게요. 이거밖에 없을지 않은 듯 아닐 텐데 이거밖에 없을지 뭐지? 정말 마크란 건 신기한 것 같아요. 마인크래프트란. <clears throat> 약간 어쩔 때 보면 지옥 무서워요. 그럼 여기다가 지옥문 어딨지? 제가 어디로 왔었나요? 다시 못 가는 거 아니야 혹시? 그럼 다시 한번 설치해볼게요. <laughs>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 설마 설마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다음에 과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오, 됐다, 됐다. 오, 됐어. 됐습니다. 음, 다시 못 돌아온다는 건 개뻥이었구나. 이렇게 파니까 나와있네. 네. 이렇게 파고. 저는 그냥 뭐 딱히 뭐 하려고 마크를 찾아온 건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놀러 지옥문을 해봤습니다. 또 들어가 볼까? 허이! <laughs> 재밌다 은근히. 천국 만들 수도 있다는데 그거는 어, 저는 안 되더라고요. 어, 나 무서워 지금. 그럼 안녕. 빠이빠이.